이 수업 내용은 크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단 제목과 같이 이 파이썬 프로그래밍 과정에서 입력과 출력은 어떤 것들이 나타나는지를 확인할 겁니다. 입력과 출력이라는 것은 우리가 컴퓨터한테 어떤 값을 입력해주면 컴퓨터는 스스로가 어떤 연산을 하고 우리한테 어떤 출력값을 주겠죠. 가장 기본적인 건 도대체 무엇을 입력하고 이 컴퓨터는 나에게 무엇을 주는지 그 형식이 있을 거예요. 사용하는 입력 도구 또는 형식이 있을 겁니다. 또는 출력되는 도구 또는 출력 형식이 있을 겁니다. 바로 입력과 출력 값이 가장 기본이 될 거예요. 도대체 어떤 값을 입력해야 파이썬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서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지 그 내용을 생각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를 위해서 크게 네 가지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단 파이썬이 이해하는 데이터 형태란 파이썬 프로그래밍 언어가 어떤 값을 입력해줘야 이해를 하는지를 확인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이 7가지의 데이터 형태가 있는데 서로 형태를 변환할 수도 있습니다. 파이썬이 이해하는 입력값들의 형태를 변환하는 방법이 포함되어 있으며, 다음으로 파이썬이 사용하는 연산의 형태, 즉 입력값들 또는 출력값들을 어떻게 연산해서 넣어줄 수 있는지, 그리고 안에서 연산은 어떤 것들이 가능한지, 입력값도 단순히 우리가 입력값을 뭐 1, 2 던져줄 수도 있겠지만 그런 입력값 말고 좀 더 상세하게 다른 연산을 통해서 입력값을 줄 수도 있겠죠. 그럼 어떠한 입력을 연산을 통해 가능한지 뭐 그런 것도 확인해 볼 겁니다. 그래서 챕터에 있는 2, 3, 그리고 4의 내용은 파이썬이 이해하는 데이터의 형태 7가지 종류를 이해할 겁니다. 그리고 그 7가지 종류가 서로 형태를 바꿀 수가 있다. 형태를 바꾸어서도 입력할 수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이썬이 사용하는 연산이 있습니다. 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런 연산들도 있지만 여러 가지 비교하는 값을, 입력값을 핸들링하는 연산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전에 가장 먼저 포문을 여는 내용은 프로그래밍 사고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한국어를 혹은 영어를 사용할 때 어떤 순서가 있죠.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인 생활에서 이해를 할 때 사람들이 판단하는 로직이 있고 그렇지 않은 로직이 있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사람마다 사용하는 언어와 생각 방식이 다를 겁니다. 그렇듯이 프로그래밍 언어, 우리가 쓰는 파이썬도 그 처리 방식이 사람과 유사한 부분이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은 다른 부분이 존재할 것입니다. 이를 확실하게 구분하는 것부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이것만 구분하고 나면 바로 우리가 파이썬 입력, 출력 값은 어떤 것들을 이해하고 다루는지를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시작 앞에서 이렇게 서로 유사한 부분과 다른 부분을 이해하고 나면 우리가 이렇게 입력을 할 때 좀 더 이상한 점, 왜 이렇게 입력하지? 이런 의구심이 줄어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Basic Input Output 챕터에는 크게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 요약하면 첫째, 프로그래밍 사고. 사람의 언어와 달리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사람과 유사한 부분과 다른 부분이 무엇인지 확인한다. 둘째, 파이썬이 이해하는 입력 혹은 파이썬이 출력하는 값들은 어떠한 형태를 띠고 있고 그 형태들을 가지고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해해 본다. 이 두 가지가 Basic Input Output 내용의 결론입니다. 자, 하나씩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프로그래밍 사고. 사람과 프로그래밍 입장에서 유사한 부분, 다른 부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유사한 부분은 y는 fx 더하기 e라고 써 있는 다소 회개한 워딩, 용어, 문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로직은 입력, 처리, 출력, 그리고 검증으로서 최적화되고 결합되어 표현된다라는 겁니다. 앞서 우리 프로그래밍 언어 수업에서 사람의 작동 방식, 무언가 눈으로 입력을 받으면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우리가 입으로 표현을 한다. 즉, 입력, 처리, 출력한다라고 표현을 했고 이를 모방하여 컴퓨터도 키보드로 무언가를 입력해주면 내부적으로 연산을 처리하고 실제 모니터로 그 결과를 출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를 동일하게 수학적으로, 수리적으로 표현하면 입력 X, 처리 F, 출력 Y라고 쓸 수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여기에서 함수를 배우는 이유가 결국 세상의 모든 로직이 함수로 이루어져 있구나라고 대략 우리가 느낄 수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여기에서 y는 fx가 바로 출력값은 입력값을 특정한 처리를 한 이후에 나타나는 것이다 라는 의미가 바로 함수를 배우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함수를 배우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함수, 뭐 방정식, 그런 다음에 막 수학 연산만 하니까 너무 힘들고 도대체 이게 뭐 어떻게 쓰이는 건지 이걸 왜 하는 건지 의구심이 들 수 있는데, 실제로는 이 수많은 환경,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로직을 함수의 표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함수를 배우는 거였어요. 그럼 교수님, 아니면 강사님, 이 마지막 이 부분은 무엇입니까? 자, 이걸 검증이라고 표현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Y는 fx 더하기 e인데 fx를 왼쪽 항으로 넘겨보시면 y 빼기 fx가 e가 되겠죠. 자, 앞서서 우리가 했던 그림이 다시 등장했는데 사람의 교류 방식과 컴퓨터의 교류 방식이 유사하다는 표현을 했던 기억이 날 겁니다. 내가 상대방에게 밥 먹자라고 하면 상대방은 이 밥 먹자라는 입력을 받아 생각을 한 다음에 뭐 좋아, 뭐 거절할 수도 있겠죠. 싫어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출력을 내고, 그러면 내 입장에선 이 출력값을 보고 애초에 내가 기대했던 게 있을 거예요. 뭐 나는 좋아가 오길 바랬어. 아니면 싫어가 오길 바랬어. 이런 게 있을 겁니다. 실제로 내가 생각했던 어떤 출력이 왔는지를 검증하는 부분이 포함됩니다. 우리 일상에서는. 뭐 마찬가지로 사람이 아니라 컴퓨터한테 얘기를 해도 밥 먹자는 입력이 가면 컴퓨터 입장에서는 이 입력을 받아 처리를 통해 어떤 출력을 하겠죠. 그리고 나도 마찬가지, 내가 기대했던 바가 있는데 컴퓨터가 준 출력값을 보고 내가 판단을 하게 될 겁니다. 이때의 판단과 같은 과정이 바로 검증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런 입력, 처리, 출력, 검증은 반복적으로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나한테 누군가 컴퓨터가 좋다라고 하던데 그러면 내가 이런 입력을 받아서 친하게 지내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 밥 먹자라는 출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컴퓨터 입장에선 이 밥 먹자라는 것이 새로운 입력값이 되고 이걸 처리한 다음에 점점점을 출력합니다. 그럼 내 입장에선 이 점점점이 새로운 입력값이 되고 이 입력값을 통해서 일정을 잡아볼까? 어떨까라는 고민을 하죠. 근데 사실 이 고민하기 전에 이 출력값이 내가 기대했던 바였는지 좀 매핑을 하겠죠. 그래서 내가 예상했던 답이야. 그럼 나는 이제 뭘 하지? 이 입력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일정을 잡아볼까? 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서 언제 먹을래? 라는 출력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다시 이것은 컴퓨터에게는 새로운 입력이 되고 처리를 통해서 검증을 또 하는 거죠. 나는 이런 언제 먹을래라는 출력을 받았는데 난 사실 그 전에 점점점을 출력했었죠. 그죠? 이런 출력과 이런 입력을 통해서 검증을 다시 한번 하는 거죠. 이렇게 서로의 함수 과정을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는 겁니다. 서로의 함수를 주고받는데 주고받을 때 기준이 있죠. 검증 과정을 통해 내가 예상했던 출력값이 왔는지 검증을 통해 새로운 입력값을 가고, 컴퓨터 입장에서도 내가 생각했던 예상된 결과가 나왔는지를 보고 검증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새로운 입력값으로 시작을 하면서 서로 함수 관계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는 겁니다. 즉 이렇게 해서 사실 y는 fx 더하기 e라고 되어 있는 것 중에 입력, 처리, 출력, 그리고 지금 설명한 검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사실은 검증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제가 메모장으로 간단하게 쳐보면, 우리가 y는 fx 더하기 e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y라는 건 일종의 나의 기대일 거예요. 나의 기대는 상대방의 생각 곱하기 내가 건넨 표현, 말, 뭐 이런 게 되겠죠. 이렇게 될 거예요. 즉, 내가 어떤 것을 기대하고 상대방한테 말을 건넸을 때 그 말을 입력받은 상대방은 스스로 생각을 해서 fx라는 거를 출력하는 거죠. 그게 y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차이가 존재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수학적으로 표현하면 나의 기대에서 상대방의 생각과 내가 건넨 말의 곱을 뺄 수가 있겠죠. 만약 이게 0이라면 무슨 뜻이 될까요? 나의 기대에 부합하게 상대방이 동일한 출력을 했다는 뜻이 되겠죠. 그렇죠? 뭐 100이라고 하면 뭐가 될까요? 나의 기대에 상대방이 출력한 결과 차이가 100만큼 있다라는 거죠. 물론 이거 수치화한다는 게 의미는 없지만 어쨌든 0은 동일한 거고 1은 차이가 있다, 뭐 100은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런 수치적인 표현을 검증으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y라는 건 실제 fx라는 x가 처리 과정을 통해서 출력되는 거이긴 한데 이 y와 fx 사이에는 뭐 작게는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고 어느 정도의 차이가 존재할 수 있어서 이 검증을 필요로 한다 라고 이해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봐야 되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실제 비즈니스에서도 마찬가지인데 내가 무언가를 데이터를 입력했습니다. 입력된 데이터 속에서 우리가 막 의논을 하든 아이디어를 내든 데이터 분석을 하든 뭘 해서 어떤 비즈니스를 해보자 라는 출력을 낼 수가 있겠죠. 그 출력을 이런 부서들은 받아들인 다음에 이런 데이터 분석이나 우리의 인사이트를 통해서 이런 전략을 취하면 내년에 2배 매출이 달성될 거야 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 실제 비즈니스를 해보니 한 1.8배밖에 나오지 않았어. 그러면 2배와 1.8배의 차이가 바로 검증이 될 거예요. 오차라고 볼 수도 있겠죠. 오차. 그래서 이 오차를 줄이는 과정으로, 줄이는 방향으로 다시 한번 데이터를 수집하고 새로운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의논하던가 데이터 분석을 하던가 하면서 새로운 비즈니스 전략을 만들 겁니다. 그렇게 해서 실제 비즈니스 해봤더니 이번에 매출이 1.9배가 되었다. 그럼 그 오차가 더 줄어들었네. 검증이 훨씬 수치가 줄어들었네. 이렇게 되는 거죠. 즉, 이 검증을 통해 지속적으로 입력, 처리, 출력을 반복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데이터 분석 과정도 과거 데이터로 한번 해보는 러닝 과정, 그리고 미래 데이터로 실제 적용해보는 예측 과정으로 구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구분할 수 있고 실제 과거 데이터를 사용해서 이 특정한 데이터를 입력한 다음 사람의 사고, 사람의 생각을 모방해서 만든 것을 일종의 알고리즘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런 처리를 통해서 어떤 결과가 출력될 것이고 그것이 목표 정답과 얼마나 일치하는지 비교 검증을 해서 좋지 않으면 뭐 데이터나 이런 알고리즘을 좀 더 개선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 미래에 예측하는 데 쓴다는 겁니다. 이것도 함수의 프로세스죠. 입력, 처리, 출력, 검증.
그리고 출력된 결과가 실제로 좋다라고 했을 때 미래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여기는 학습 알고리즘, 예측 알고리즘이라고 이름이 달리 있지만 통상 같은 알고리즘을 씁니다. 그랬을 때 나오는 출력이 있을 거고 시간이 흘렀을 때 이 출력이 미래에 진짜 잘 맞았는지 검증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 입력, 처리, 출력, 검증 과정을 거칩니다. 예를 들어서 알파고로 예를 들면 과거에 있는 바둑, 대국, 현황을 다 입력을 받고 어떤 알고리즘을 만들었어요. 처음부터 알파고가 있는 게 아니에요. 알고리즘을 만들고 이 알고리즘 결과 어떻게 바둑을 두는 게 좋다라는 출력이 나왔겠죠. 그 출력을 실제 현실 정답과 비교를 했을 때 더 좋은지 안 좋은지 평가 검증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효과가 안 좋을 거예요. 계속 데이터도 업데이트하고 알고리즘도 바꿉니다. 그렇게 계속 평가 검증을 통해 개선한 다음에 검증 결과 승률이 굉장히 높아. 거의 오차가 0에 가까워. 그럼 미래 예측에 쓰는 거예요. 그런 다음 전 세계에 있는 바둑 잘 두는 분을 초빙을 해서 바둑을 두는 거죠. 그런 다음 그들이 두는 바둑 대국을 입력받은 다음에 동일한 알고리즘을 써서 해보는 거죠. 그런 다음 이렇게 두면 될 거야 라고 출력이 나오면 실제 했을 때 이기는지 안 되는지 지는지 알 수가 있죠. 그걸 통해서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승률이 아주 높다. 그럼 그걸 알파고라고 비즈니스 명칭을 붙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우리가 지금은 뭐 데이터를 입력받아 처리를 해서 출력을 합니다 라고 수동적으로 배우지만 이걸 비즈니스에 적용하는 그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검증하는 3단계를 포함한 이 2단계와 3단계를 잘 하기 위해선 마찬가지 내부 함수, 또 다른 함수가 있지만 1단계 함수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많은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얻은 정보로 어떤 문제를 풀 것인지 정의를 하고 어떻게 y 값을 도출을 하지? 그리고 성능을 어떻게 평가를 하지? 이런 것들을 뽑아내고 extraction 하는 게 실제 1단계의 목적입니다. 이것도 함수, 2단계도 함수, 3단계도 함수. 이렇게 현실 비즈니스도 함수의 반복, 반복, 반복을 통해서 결국 구현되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가 바로 사람의 사고와 프로그래밍의 사고와 유사한 부분인 입력, 처리, 출력, 검증으로 이루어진 관계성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유사한 부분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사람의 사고와 프로그래밍 사고에서 다른 점은 무엇일까를 보겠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같다와 할당하다 라는 표현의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기호로 치면 이 는과 같은 기호입니다. 사람의 사고에서 이 는의 의미는 왼쪽에 있는 것과 오른쪽에 있는 건 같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프로그래밍 사고에서는 왼쪽과 오른쪽이 같다의 의미가 아니라 왼쪽에 있는 것은 오른쪽의 값으로 할당한다라는 의미입니다. 할당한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땐 i는 kk라고 하면 저는 김경원이니까 저의 이니셜인 kk를 넣었는데 나는 kk와 같다, 뭐 그렇게 놓은 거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프로그램 입장에선 i에 kk가 할당된 것이기 때문에 print i를 했을 때 kk가 출력됩니다. 두 번째 예로 마찬가지인데 이거는 어떨지 한번 보세요. 어떨지. 자, i는 kk, 너 u는 Korea, i는 u, print i 하면 뭐가 나올까요? 코리아가 나옵니다. 자, 사람의 사고에서는 나는 KK와 같고 너는 코리아와 같고 나는 너랑 같다. 같은 뭐 한국인이다. 뭐 이런 의미 같잖아요. 그리고 print i를 하면 나는 KK니까 KK가 나와야 돼요. 근데 왜 코리아이지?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프로그램 입장에선 i에 KK를 할당했습니다. 그리고 u에 코리아를 할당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i는 u 과정에서 i에 u라는 값을 재할당한다의 의미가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에 할당한다. 그래서 i는 원래 kk였겠지만 코리아가 재할당이 되어서 코리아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예시에선 i에 kk가 할당되어 print i는 kk. 하지만 두 번째 예시에서 i는 코리아가 나옵니다. 실제 실행을 해보면. 그리고 print i랑 u를 출력해보면 실제 i도 kk가 아니라 코리아로 바뀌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유일하게 사람의 사고와 프로그래밍 사고에서 달리 쓰는 기호이자 사고입니다.
자, 정리하면 프로그래밍 사고, 사람과 생각이 다르고 프로그래밍도 생각하는 방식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사한 부분도 존재합니다. 그렇게 유사한 부분과 다른 부분이 서로 존재할 수가 있는데 가장 유사한 부분은 바로 사람이 대화하는 방식 또는 사람의 교류 방식, 조직의 작동 방식, 비즈니스 작동 방식, 컴퓨터 교류 방식, 데이터 과학의 작동 방식과 마찬가지로 세상의 모든 로직은 입력, 처리, 출력, 검증이라는 y는 fx 더하기 e라는 이러한 함수를 여러 번 반복하면서 이루어진 삶이다 라는 겁니다. 이게 유사한 부분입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함수를 배우고 함수를 사용하면 많은 복잡한 것도 simplify해서 쉽게 간단하게 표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함수를 배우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유사한 부분이었고 다른 부분은 바로 는이라는 기호의 사용 방식입니다. 사람에서는 는의 기호가 같다의 의미인데 컴퓨터 입장에서는 오른쪽에 있는 것이 왼쪽에 할당된다라는 의미라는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만 이해를 하시면 사람의 사고와 프로그래밍 사고를 유사한 점, 다른 점을 이해할 수가 있고 이거를 활용한 뒤에서 배울 파이썬이 이해하는 데이터 형태, 형태 변환, 연산 형태 이런 데에서 자주 사용돼요. 사용되는 이런 기호, 특히 이 는이 정말 많이 사용되는데 이거를 오해하지 않고 좀 더 쉽게 그리고 헷갈리지 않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